i <laughs> do 혜민아, 응. 아빠 코에 뭐 붙었나? 가자, 맛있어? 점심 먹어, 아이고, 점심 먹어야지. 아빠 좀 하나 주고 아빠 하나 드려. 아유, 고마워. 잘 먹을게. 먹었다. 가자. 두 개. 두 개야? 두 개. 아유, 똑똑해. 누게. <laughs> 두개를한 번에 먹을 거야? 오, 뭐. 이정이 정도. 이도이 정도. 이 정도. 이정이 정도. 이 정도. 이이 정도. 이이 정도. 이이 정도. 이정 Thank you.